같이 해줘, 오빠.
그래서
내가 민망해요? 나 창피해요?
가족이 깝치는 거 보면은 약간 창피할 때 있잖아요. 사람들 쳐다봐 그만해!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살이 빠질 때 절대 빠지지 말아야 될 부분이 빠지면 정말 우리는 굉장히 안타까워합니다.
그래서 가렸잖아요.
아니, 어디라고 얘기는 안 했는데.
<laughs>
다리가 참 이뻐요. 여기 목이 물렸어. 아니에요. 상처구나. 네, 담배빵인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가족이 깝치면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우리 유다연 씨의 옆모습?
부담스럽다고요? 뭐가 부담스러워?
지금 이러는 게? <laughs>
나 이게 마음에 든다. 이게 예전엔 몰랐는데 이게 굉장히 편리한 거더라고요.
요 휠하우스. 예, 휠하우스.
돌 튀거나 이러면은 저기만 갈면 되니까.
그렇죠. 보통 휠하우스가 여기에 이제 차체하고 똑같은 재질로 돼 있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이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고 싶은 거고, 이렇게 약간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치. 만약에 뭐 돌이 튀거나 좀 흠집이 왔을 때 쉽게 교체할 수 있는? 맞죠?
그렇죠. 스크래치에 민감하지 않게, 뭐 오프로드도 마음껏 달려라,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치. 그치. 타이어도 이게 정품이에요? 여기 뭐 순정이에요?
순정이죠. 예, 타이어 교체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어요. 예, 타이어를 교체할 만큼의 굉장히 그 뭐 연봉이 높지가 않아요.
타이어가
지금 사회 초년생입니다.
<laughs>
예? 어떤 타이어죠, 유다연 씨?
자, 금호 타이어의 마제스티 9입니다.
예, 이 차의 이 타이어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금호 타이어예요.
말 끝난 거예요. 예. 그 뭐,
제 전 직장에서 제가 홍보를 했던 타이어입니다.
예,
금호 타이어는 빗길에 강해요. 비가 왔을 때 미끄러지지 않고 노면에 잘 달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타이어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전 직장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주유구, 요거까지는 사실 볼 필요는 없는데, 주유구가 그냥 이렇게 반듯한 네모가 아니라 약간 삐뚤어진, 그렇죠?
뉘어있네. 뭔가 달리다가 이렇게 멈춘 것 같은.
약간 삐뚤어진, 예, 삐뚤어진 이런 사각형이잖아요.
이것도 디자인이구나.
그래서 디자인이죠. 예, 이것도 디자인이죠. 뒷모습 갑니다. Come on! 유다연 씨는 어때요? 뒷모습 보면
근데 소형 안 같다. 이 차는 진짜 소형 SUV라고 하면 그러기엔 너무 크다.
작아 보이지 않죠?
그쵸, 전혀요. 규격은 똑같은데 디자인으로 소형 같지 않게 만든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아.
디자인으로 승부를 거는 거야. 실제로 진짜 이 기아 마크 없으면 이거로 진짜 다 외제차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뒷모습이 너무 이쁘다, 이거.
이 정도면. 진짜로 디테일을 보면은 각을 굉장히 많이 줬어요. 여기 이 창문부터 뒷 유리부터 이렇게 뉘어진 거 봐요.
뉘어졌다가 꺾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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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꺾이고 여기도 여기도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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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깎았어요. 다현 씨 얼굴 깎듯이 엄청 깎은 거예요.
이렇게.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당황하셨죠?
<laughs>
예.
<clears throat>
되게 자연스럽게.
오늘 원시발 나왔네요.
아.
그죠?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아까 원했던 낚시를 취미로 갖는 우리 승현 씨가 짐 공간, 적재 공간이 굉장히 충분하다고 말했는데 적재 공간을 한번 살짝 볼게요. 예. 적재 공간, 유다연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재 공간에 대해서.
뭐, 오! 이 밑에는 그 타이어가 들어가는 건가요?
스페어 타이어가 원래 있나요?
아니요, 없이 그냥 이렇게.
리페어 키트만.
네.
그래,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를 안 넣는다고는 하더라.
아,
생각보다 이거 떼면은 굉장히 이렇게 높이는 높은 것 같아요.
네.
깊이는 깊지 않지만.
그리고 얘도 이제 칸을 내릴 수가 있어가지고.
어떻게요? 어머머머.
네, 해서.
아, 진짜?
아, 그렇게, 어머머머. 야, 기린 식으로.
네.
그렇게 넣고 다녀라.
네.
아, 이런 식으로.
뒷좌석도 뒤로 눕혀지네, 저길 앞으로.
네.
그렇죠. 뒷좌석까지 이렇게 뒤로 눕히면은 또 굉장히,
보드 데크까지는 들어가겠다.
아유, 쉽게 들어가죠. 에, 뭐 마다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죠. 여기 사실은 이거를 내가 이렇게 가로로 타서 다리를 이렇게 뻗잖아요? 펴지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넓은 거야.
그러네. 다리가 펴지네.
예, 펴지잖아요.
요 폭은 작은데 넓은 것 같아요. 깊이가 우선 깊어서 많이 쌓을 수 있잖아.
예. 그러니까요. 다현이를 트렁크에 태우는. 네.
이걸 한번 뺄까요?
뺄까? 오!
야, 27살에 우리 이승현 씨 총각의 차에 우리 또 여자가 들어간 거는 어때?
아이고.
몇 번째인가요?
들어가네요. 잘 들어간다.
입니다.
첫 번째예요?
네.
야, 이 차에 여기 네가 들어간 게 첫 번째래, 여자가.
아, 진짜? 소형 SUV에 보통 못 하지 않아요? 제가? 뒤에 그 트렁크에?
못하죠. 예, 이 정도 공간 잘 안 나오죠. 사실은 쉽지 않지. 그리고 여기 또 접어줄까요? 이렇게 접게 되면은, 예,
와, 그럼 진짜 높다. 여기에 뒤에다 이거 해놓고 이렇게 누워도 되겠어요.
그렇죠. 차박 가능하죠.
캠핑처럼.
예, 차박 가능해요. 차박 해본 적 있습니까?
차박 가는 거
아니요, 아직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네.
예.
해봐도 되겠다. 차박을 해도 되겠어.
예. 혼자 하긴 좀 초라해 보일 수 있으니까.
<laughs>
예. 예? 왜 시트를 쳐요? 예? 시트를 왜 쳐요?
아이, 부끄럽다. 내리자.
자, 트렁크 공간. 자, 이제 드디어 저희가 셀토스 실내부터 시작해서 시승기까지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밟아도 돼요?
네.
어떡해. 새 차인데.
아, 괜찮습니다.
누나 험하게 몰아.
<laughs> 네, 괜찮습니다.
괜찮겠니?
가자!
오빠 밑에 봐.
아, 밑에 이런 잔바리를 이렇게
잔발이?
네. <laughs>
튜닝을 해놨네요. 그죠? 사람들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밑에를 찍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Yu Da-Yeon 털 많다라는.
응. 아, 맞아. 그거 봤어, 씨.
자,
이건 뭐예요?
이제 리모컨 불빛을 조정할 수 있는, 아니요, 이제 다른,
원래 있는 거야? 아니면은
튜닝한 거죠.
예.
튜닝한 거야?
예. 이런 거 이제 색깔 밑에 이제 ambient 밑에 이제 라이트의 색깔을 바꿔주는.
오. 우와!
예. 자, 셀토스 실내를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아, 어때요?
이게 우선 마음에 들어, 이거.
이 디스플레이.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디스플레이가 어떤 거는 딱 이게 운전자 입장에서 이렇게 요렇게 돌려져 있는 게 있더라고. 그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좀 나를 운전하는 사람이 신경 쓴 것 같은 느낌?
근데 이것도 아예 그냥 일자는 아니에요.
아, 진짜?
살짝은 틀어졌어요.
이게 조수석에서 보면은 이게 확실하게 보여요.
예.
아, 그래요?
예.
네.
저 옆에 도어 트림 봤을 때 어때요?
오, 되게 특이하다, 스피커가.
스피커가 이 부분이 살짝 약간 찌그러져 있죠.
음.
예, 찌그러져 있어서 이거 고장난 거 아닌가, 불량 아닌가라는 의심을 살 정도인데 디자인입니다.
음.
그리고 좀 아쉬운 게 사실 이제 옵션의 이게 최강자라고 자랑을 하면서 이렇게 사실 나왔는데 이 차가 오토가 들어간 게 굉장히 많아요.
음.
뭐 라이트도 오토고 와이퍼도 오토고 뭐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창문 여닫는 게 이제 운전석만 오토예요.
음.
그래서 이제 불편해서 저는 이제 조수석도 오토로 되게끔. 네.
튜닝을 했어요?
네.
튜닝을 할 예정이에요?
어.
아니요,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해놓은 상태예요?
네. 대신 한 건 좋았는데 세세한 컨트롤이 안 돼요.
음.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운전석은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딸깍이 되잖아요. 이제 요거는 딸깍이 없으니까 이제 세세한 컨트롤은 안 되고 이제
네. 아, 한번 누르면
아, 내가,
네.
무조건 내려가는 걸로.
네.
네.
한 번씩 조절을 좀 해줘야지.
아, 자, 그리고 운전대를 한번 볼까요? 운전 핸들. 핸들의 버튼이 좀 굉장히 많죠, 이 급에 비해서. 그죠?
그러네, 그러네.
예, 여기 보면은 이제 뭐 크루즈 컨트롤인데 ADAS가 있죠.
ADAS가 뭐야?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네.
예, 오토로 이렇게 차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그 시스템이 있어요.
음. 음. 어, 어.
예, 이 차급에서도 있다라는 거 놀라운 일이에요.
원래는 2차급에는 없어요?
아, 많이 안 들어가 있죠. 사실 이 차급에 들어가기 쉽지 않죠.
음.
지금 이 차가 지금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음.
그죠?
네, 풀옵션입니다.
네, 지금 디젤의 풀옵션인 차량인데 가격이 어떻게 되죠?
음.
가격이 저는 풀옵션을 넣어서 3150.
어. 풀옵션인데? 3,000이면.
아니죠. 이 차급에 3천이면 비싼 거죠.
비싼 거야?
네, 옵션이 비싸다 보니까
예. 예.
원래 그럼 옵션을 중간이나 좀 안 넣으면 얼마 정도 떨어져요?
제가 2600 정도.
아, 진짜?
네.
아니, 근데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차가 커 보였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작다.
안에 들어가 좀 작아 보이는구나.
오빠도 불편해 보이는데?
나도 뒤로 사실 좁긴 하죠. 이제 안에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그 확 이제 후다가 까인다 그거죠.
티가 나네.
예.
<laughs>
그 일본말 아니야?
그렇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일단은 이 디스플레이 나타내는 오늘 이 공조장치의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나타내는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죠?
네.
예, 고급스럽게 표현돼 있어요. 그러면서도 직관적으로는 이 아날로그 버튼이 들어가 있다는 거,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근데 이게 그게 안 되나 봐.
뭐?
이게 그 온도를 따로따로 조절할 수 있는.
아, 네, 따로따로 조절할 수 있는 건 안 나왔고, 그 대신에 이제 오토 버튼에 보면은 버튼이 이제 불빛 3개 있잖아요.
예.
이제 요거는 여기 밑에도 보시면은 하이, 이제 미디움, 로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이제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서.
네.
오토의 단계도 3단계로 나눠놨다.
네.
예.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야, 보스 스피커를 옵션으로 또 넣었네요.
네.
이 보스 스피커 옵션이 거의 한 149만 원 정도, 150만 원 정도 하거든요.
네, 유보까지 해서.
아, 유보까지 해서 그러면 더 높잖아요.
네. 네.
이것도 옵션이에요?
네, 요것도 옵션이에요.
진짜.
이야, 이거 다 넣네요. 이거 진짜 여자 꼬시려고만 이거 뽑은 차예요. 무조건. 무조건.
중간중간 여기는 크롬이 약간 그 포인트인가 보다. 이 차 자체가.
이것도 여기도 실내 또한 무광으로 포인트로 주는 그 무광 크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깔끔한 것 같네. 엣지 있네. 엣지 있어.
그리고 이제 <laughs>
<laughs> 아, 소름 돋아. 꼴보기 싫어.
이거 그리고 뭐야? 이거 열면?
여기도 이제 글러브 박스. 글러브 박스는 뭐 넉넉한.
네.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 게 등이 없어요.
네. 아, 글러브 박스 안에.
네, 글러브 박스 안에 네,
아, 그러니까 밤에 뭘 찾으려고 여기 라이트를 켜고 별 지랄을 다 해도 여기에 불이 안 들어온다.
볼 수가 없어.
아, 뭐 핸드폰 불빛으로 볼 수밖에 없는.
네. 그래서
굉장히.
여기는 가죽은 일부러 해놓은 거예요? 일부러?
이것도 옵션. 이제 또 돈이 또 추가가
아우, 씨.
아, 여기 색깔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간 게 옵션이에요.
되는. 네, 이제 브라운 옵션이라고 브라운 가죽 시트 옵션이 따로 또.
네. 네. 이거 가죽 맞아요?
네,
불 해도 돼요? 해봐도 돼요?
야, 이 급의 가죽이다.
<laughs>
저는 이 부분이 참 신기하네요. 이 부분이 이쪽에만 이렇게, 예, 오프로드를 뛸 때 손잡이를 잡으시라고. 아, 조수석만.
수납 공간이 한번 열어볼까? 하나 먹어도 돼요?
네. <laughs>
뭘 드시는 거죠 지금? 아, 견과류를 뿌려 먹고 있는, 네, Yu Da-Yeon 씨.
매일매일 건강식.
견과류 먹는 모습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리죠, 살리죠. 자, 옵션으로 보면은 이제 진짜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네, 컨트롤 리어가 있고,
뭐뭐가 있어요? 노멀, 에코, 스포츠.
노멀.
그다음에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옆으로 snow, mud, sand 해가지고 넘어가게 됩니다.
아, 오.
네.
근데 썬루프는 안 달았어요?
네, 썬루프가 제가 쓸 일이 없어서 네, 안 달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달지?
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아이고, 달지?
네.
이 썬루프에 대한 철학 제가 한마디 딱 해드릴게요.
<laughs> 음,
어.
썬루프는 저는 무조건 옵션을 넣어라 라는 주의예요.
그치?
음.
저는 왜?
나도.
1년에 한 번을 열든 하늘을 볼 수 있으면 봐야 된다.
맞아. 그리고 여기로 보래.
1년에 한 번을 열어도, 예, 예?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이걸로 보래. 이걸로 보면 되는데.
아, 앞으로 보라고?
<laughs> 아,
참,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어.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가,
아니, 오빠 좁아 보여요. 무릎이 오빠가 키가 많이 큰데.
제가 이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제가 좀,
아니요, 원래 이렇게 편하게 앉으신 거죠? 예, 지금 키가 몇이죠?
네, 지금 65입니다.
65인데 굉장히 넉넉하게 앉았어요.
네.
예. 근데도 이제 제가 앉으면은 사실 뭐 무릎 공간은 좀 남습니다만, 이게 이제 정자세로 앉은 거고, 결국에는 이렇게 벌어서 쩍벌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예, 그런 사이즈입니다.
음,
예. 뒷좌석도 이게, 예, 단계가 좀 조절이 됩니다.
어, 그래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뒷좌석 조절이 됩니다.
이건 진짜 좀, 그자, 그, 신혼부부의 그 엄마들이 끌기 좋을 것 같아. 뒤에 애기 시트 해놓고.
딱 가족 단위가, 네.
그치, 가족 단위가 많이 탈 것 같아요. 뒤에 카시트를, 시트를 그 할 수 있죠, 애기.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네.
예, ISOFIX 가능하죠. 예, 여기 다 있죠.
음,
그가. 예, 출발해 볼까요? 자, 유다연의 막 달리는 쇼. 해보시. 자, 유다연이 운전하는 차. 아, 어제 저희 채널 구독하면서 한번 타보고 싶었죠?
음.
아, 네. 한번 옆에 조수석에 한번 타보고 싶었습니다.
그죠? 예. 이 차가 지금 132마력에 36토크 정도 나오는, 예, 그 차입니다.
제가 지금 풀악셀을 밟았어요.
수치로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닌데, 실제로 달려봤을 때 느낌이 또 다를 수 있거든요. 예.
치고 나가는 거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되게 부드럽게 나가네요.
아, 부드럽게 나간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가족형 SUV 같은 느낌의, 예, 가속 성능을 보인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아, 좋아요.
어.
서스펜션 어때요?
이 정도는 뭐, 그렇게 내가 몸이 이렇게 안 뜨니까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SUV는 좀 승차감이 별로잖아요.
맞아요.
덜컹거리거나. 근데 그런 게 없네.
이게 너무 국산차답지 않은 그런 승차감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소음은 크네.
이제 디젤 이다 보니까 네.
예, 이게 4기통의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예, 어쩔 수 없는 소음과 진동은 있어요.
아,
예.
스포츠 모드를 한번,
스포츠 모드로 해보면 돼요?
자, 이제 스포츠 모드를 해놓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스포츠 모드로.
스포츠 모드를 하면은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가솔린만큼의 이제 예, 밟았을 때 그 느낌은 좀 더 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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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도 이게 스포츠 모드라는 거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가.
아, 노멀 모드하고 확실히 차이는 있다.
네.
속력을 낼 때 조금 오래 이렇게 엑셀을 밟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점점점 이렇게 팡 치고 나가진 않고.
네.
왜냐면 이 길을 계속 저희는 다니잖아요. 근데 계속 풀악셀을 이렇게 끝까지 밟아본 건 이게 처음이거든요.
아,
근데도 이렇게 나가는 속도가 점점 점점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과속 방지턱 넘습니다. 자, 과연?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그쵸. 이 정도면 뭐 생각보다 튼튼한 것 같은 느낌?
예.
기아차의 그 특유의 그 얇은 강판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런 K3는 얇은 강판 느낌이잖아요.
얇은 철판 같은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예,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다.
어, 좀 단단한 것 같은 느낌. 아, 역시 핸들이 가벼워.
좋네요. 주행감도 좋고, 예. 아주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아.
아,
예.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
어떻게 셀토스 저번에 리뷰한 거랑 이번에 리뷰한 거랑 느낌이 어떻게 틀리세요?
아, 역시 우리 대표님이 있으니까 훨씬 더 분위기가, 예, 살아요. 분위기가 살아. 너무 좋아. 나는 유다연 없이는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하하하.
에이, 요.
예. 셀토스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